저전만 더럽게 걸리네. 저저전은 정말 역시 마무리 방송답게, 역시 마무리 방송답게 저저전밖에 안 걸리네요. 근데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입구가 좀 넓어가지고 어 이제 가스, 노, 노가스 플레이 같은 거를 하면 이제 그 발업링에 좀 많이 취약해요. 초반 발업링에. 근데 입구가 넓으면은 좀 여왕만으로 수비하기 힘드니까 어, 여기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일단 맵이 사 인용 맵이다 보니까 상대가 정찰이 늦게 되면은 어, 충분히 가능, 가능한 빌드라서. 아, 가스 안 가네요. 저도 마음 같아서 끄고 싶은 맵이 엄청 많은데 다 끄지 못했죠. 저저전입니다. 아니면은 그것도 있어요. 이제 그랜드마스터 순위를 보면은 그 상위권 금화 선수들 빌드 타임 같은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대충 따라해도 좋습니다. 자, 아까도 제가 가축 같은 걸 좀 지어두면 좋을 텐데 가축 지어요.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저글링으로 상대 뭐하는지 정찰 좀 해주고.
자, 일단 대군주 위치로 봐서는, 아이고 대각인데, 아이고 이거 여왕. 자, 투가스 올려주고 점막 하나만 깔아. 약간 본진과 마당을 이어주는 점막 깔아주고요. 상대 링 뛰네 또. 아이씨, 애들이 오늘 약을 빨았습니다. 사실 이번 판은 다르지. 왜냐, 제가 사여왕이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 가촉이랑 여왕이 한 대씩만 맹독충을 때려주면 죽습니다. 맹독충이 터집니다. 여왕과 가촉이 한 대씩 때리면. 그러니까 여왕과 맹독으로 같이 점사를 하면이죠. 같이 점사를 하면은 터져요. 자, 이런 식으로 여왕을 입구 막아주고요. 무조건 이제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게 일벌레 눌러야 됩니다. 이러면서 어 막, 어, 상대 공격원에 저글링 눌러야지 이러면은 안 돼요. 일벌레 눌러야 됩니다. 막으면서 일벌레 눌러야 돼. 그래야지 유리함을 가져가고 할 수 있는 거지. 막 이렇게 상대 이제 압박만 주면서 더 이상 추가 저글링을 찍을 생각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진화장 번식지. 어이구, 여기 길을 잃은 대군주가 한 마리 있네요. 아, 안돼. 잡고 싶다. 잡았어요. 자, 입구 막아주면서 삼멀티. 상대에 삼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주고요. 이제 삼멀티가 없느냐 있느냐에 따라서 상대의 약간 빌드를 좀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삼멀티를 먹고 있죠. 이러면은 어, 상대도 뭐 지금 당장 뭐 공격으로 오지 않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저도 당장은 뭐 급하게 병력을 찍거나 안 해도 됩니다. 아, 진화장을 실수로 안 올렸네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제 저, 저저전에서 업글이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아, 뭐 어느 정도 해야 될 필요는 있겠지만, 어, 어차피 궤멸충의 담즙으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자, 근데 하지만 제가 유리합니다. 왜냐, 최적화가 어, 더 빨리 맞춰졌기 때문에 바퀴량이 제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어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대가 궤멸충을 뽑아서 대군주 좀 처-, 줄여주려고 대군주를 뽑아놨, 가, 그, 궤멸충 좀 뽑아놨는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어이구야. 어, 상대도 일벌레 안 붙이고 계속, 계속 바퀴를 찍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 러시 오겠다. 기다려라. 난 길을 지금 개통하고 있다. 러시 갈 테니 기다려라. 약간 이런, 이런 의도 같은데. 어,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빨리 와. 큰일 났어. 네, 상대가 돈이 많나 보네요. 맹독 들어가죠. 그나마 이제 반응을 빨리 해서 맹독이 여덟 마리였는데 피해, 피해를 최소화시켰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상대가 약간 러시로 올려는 건가?
에너지가 대군주를 더 광물이 변이 완료.
자, 이러면서 바퀴를, 아! 이러면서 바퀴 돌려주는 겁니다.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살려주면 더 좋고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수행하십시오.
멀티 여기 가져가자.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상대도 지금 바퀴 병력 이백을 모아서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오려고 하는데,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광변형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약간 좀 심리전 싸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형 완료. 변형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누가 누가 더 담, 담즙을 잘 뿌리고 잘 피하느냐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렇게 약간 오지마 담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아이고, 상대가 담즙을 한 번에 다 맞았는데. 자, 아, 담즙 대박이 났죠. 상대가 이제, 어, 멀티를 견제당해서 급해지다 보니까 너무 급하게 들어왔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기 안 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자, 상대에 멀티가 없는 것 같죠? 여기 멀티 있나? 아, 여기 멀티 있네. 아이씨. 진작 여기로 갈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점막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막 조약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 저거 감시군주가 너무 거슬리네요.
광물이 모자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금 포트리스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균형을 깨는 바퀴 돌리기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계속 포트리스 싸움을 했네요.